요병이랑 요병이랑 차이점이 있습니까?
예. 예. 원래는 요 병은 보르도 스타일이에요. 전통적인. 근데 요거는 부르고뉴 스타일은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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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밑에가 퍼져야 되는데 사람들이 봤을 때 이렇게 만들면 어때요? 좀 더 세련돼 보여. 근데 전통적인 와인 보르도 스타일이라는 건 뭐냐면 세계 만국 공통으로 쓰는 스타일이야.
음, 그렇지, 그렇지.
뭔 말인지 이해되겠죠?
음, 네네네.
예. 와인을 모르는데 마트에 가서 지금 미리 하나 팁을 드릴게요. 내가 마트에서 이야기하려고 했던 건데 갔는데 와인병이 두꺼워. 그 다음에 요 밑에를 펀트라 그래요.
이 펀트.
펀트가 깊고 와인병이 두꺼워. 또는 오픈을 했을 때 코르크가 커요. 길어요. 무조건 좋은 와인입니다.
이게 깊으면 깊을수록.
그렇죠. 근데 한, 내가 말한 거는 내가 말한 것을 항상 구십오 퍼센트까지만 들어야 돼. 최종 결정은 뭐라고 들어야 돼? tasting 하고 가야 돼. 근데 모르고 우리가 거기서 한번 맛봅시다 그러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치, 마트에서.
마트에서. 어, 누가 그렇게 해줘. 그러면 딱 보는 거예요. 대충 아 코르크도 못 보잖아요. 이 상태에서는. 근데 이제 오픈할 때 보는 거고 병 모양 좀 두꺼워. 크다. 그다음에 펀트 무겁고.
무겁고. 무겁고.
그러니까 그렇게 비싼 병을 쓰는 이유가 있다니까. 싸구려 와인에다가 비싼 병을 안 쓰죠.